자, 보험계리사 시험 질문이 있으셔서 예, 잠깐만 내용 볼 건데, 아, 나름 지금 출제하신 분이 최근에 시사 이슈를 기반으로 내신 것 같긴 해요. 이런 거 뭐 메가 막 이런 것도 넣고 굳이 뭐 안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주장하고 있다. 트럼프 이 기의 감세 정책이 미국 경제에 미치는 장기적 영향에 대해서 먼델-플레밍 모형, 여기 이제 아이에스엘엠 비피 모형이잖아요. 예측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이제 질문해 주신 분은 음, 일단 먼델-플레밍 소국 개방 경제를 가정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문제 자체에 오류의 소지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오류 소지 있을까요? 없을까요? 문제만 딱 보면 밑에 떠나서. 원래 먼델-플레밍 모형은 기본 조건이 있어야 돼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비피 곡선의 형태, 이게 수평이냐 우상향이냐 이게 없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급히 내신 거 아닌가? 그래서 수평이냐 비피가 우상향이냐 여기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원래 원칙은. 그래서 수평인 경우는 어떤 경우였어요? 개념이 수평은 완전한 자본이동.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니까 당연히 이제 출제자는 수평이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 미국 경제가 완전한 자본이동 나라니까. 그래서 이걸 이제 전제로 하고 했지만 원래 실제 문제에서는 조건을 줘야 되거든요. 대신 이제 우상향 불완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추가된 게 뭐예요? 환율 제도가 나와야 돼요. 또 고정이냐 변동이냐 이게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미국은 무슨 제도예요? 변동이죠. 원래는 변동. 그러니까 잘 그럴 바에는 이것도 없어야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것도 차라리 없든지. 그러면 이제 상식선에서 아, 미국은 완전 자본이동 비피, 비피 수평, 그 다음에 변동이구나 하고 이제 하면 좋겠는데 또 문제에는 조건을 또 줬단 말이에요. 변동이냐 고정이냐 이렇게. 그래서 약간 이제 문제가 음, 정확하게 좀 안 내신 느낌이 있긴 하고, 일단 일 번부터 볼게요. 미국 수입 제품의 가격 상승으로 이제 관세가 부과되면 수입 제품 가격 상승할 수 있는데, 대신 이제 소국 대국은 요 그림에서 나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완전 경쟁 시장 그림에서 관세 부과할 때 그림에 소국인 경우하고 대국인 경우 둘로 나눠서 분석하지만, 여기는 기본적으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피가 수평이냐 우상향이냐 그 다음에 환율 제도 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관세 부과는 수입 가격이 상승됐고 수입이 뭐하고 감소함으로 순수출이 증가를 한 것까지 맞죠.
근데 총소득 증가시킨다라고 말하려면 환율 제도에 따라 달라요. 이게. 그래서 변동 환율 제도이면 어떻게 돼요? 증가하면 환율이 어떻게 되고? 하락하고, 하락하면 다시 수출이 감소하는 거죠. 그래서 수업에서 강조했던 것처럼 수입 감소, 그 다음 뭐예요? 다시? 수출 감소. 수입 감소, 수출 감소. 그래서 어떤 문제점? 세계 무역량 감소. 그래서 순수출은 불변이 되는 거고, 그림 안 그려도 불변이 되고, 미국 입장에서는. 대신 세계 무역량은 감소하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이 일단 총소득 증가시킨다라고 가려면 고정환율 제도로 가셔야 되거든. 그러니까 사 번 같은 경우 고정 아니에요, 고정? 사 번이. 그래서 아이에스엘엠 비피 그려볼게요, 일단. 이자율, 국민소득 Y, 비피를 수평으로 그리고 엘엠을 우상향, 아이에스 우하향. 일단 중요한 게 아이에스엘엠 만난 교차점에서는 국내 금리, 비피는 국제금리. 그래서 완전 개방시장일 때는 국내 금리와 국제금리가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R은 알에프 이렇게 되는 거고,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상태가 되면 똑같이 수입 감소, 순수출 증가 하니까 아이에스 곡선 어디로 가요? 우측으로 이동해야죠. 그래서 균형이 여기서 여기로 이동되니까 국내 금리가 국제금리보다 높아지는 거죠. 근데 이것도 약간 문제 애매한 게 국제금리가 원래 미국 금리인데 이걸 따로 구분하기가 또 애매하긴 한 거죠. 그래서 국내가 국제보다 높아지고, 그럼 미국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외환이 유입되죠. 자, 외환 유입될 때 이제 환율 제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고정 환율 제도일 경우, 고정일 경우는 외환을 매입을 하죠. 들어오는 걸 매입을 해주고, 외환 매입하면 시중에 돈이 풀리죠. 원화 통화량이 증가하잖아요.
증가. 그래서 무슨 곡선이? 엘엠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죠. 그래서 새로운 균형점 여기로 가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라고 문제되어 있고 국민소득이 와이 제로에서 와이 원으로 증가한다. 이게 사 번이죠. 사 번. 그래서 사 번을 일단 보면 총소득은 어떻게 되고 영향 줬죠? 국민소득이 뭐였으니까? 증가했고 그 다음에 다시 순수출은요? 순수출 쪽은 증가했지. 왜냐 수입 감소로 순수출이 증가했으니까. 왜냐면 환율이 안 변했잖아요, 지금 고정은. 그래서 순수출도 뭐하고? 증가하고 총소득도 증가하고 요거잖아요. 사 번 일단 틀린 거죠. 삼 번은 변동이죠. 변동. 외환 유입되면 변동에서는 환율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아까 얘기했던 순수출, 수출이 다시 감소하죠. 그래서 아이에스 곡선이 어디로? 좌측으로 이동하죠. 그래서 오른쪽 이동했던 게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서 여기로 돌아오죠. 원상태로. 그럼 국민 총소득 영향 주지 않고요. 순수출도 어떻게 돼요? 영향 없죠. 다시 순수출 영향 없는 아까 했던 거 수입도 뭐하고? 줄어들고 환율하락으로 수출도 줄어들고. 그래서 순수출은 영향 주지 않는다. 요게 일단 답이죠. 삼 번은 무조건 답 찍으셔야 돼. 삼 번은. 객관식은 제일 중요한 게 가장 가까운 거로 답 찍어야 되거든요. 삼 번은 오류가 없어요. 삼 번은. 근데 지금 이 번은 오류가 있는지 보죠. 이 번은 일단 문제가 뭐냐면 환율 제도가 없어요. 환율 제도가. 변동을 해봐요. 변동. 변동 어떻게 돼요? 상대국의 보복 조치로 인하여 수출을 뭐해서? 감소시켜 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아까 위에서는 관세 부과로 인한 효과를 우리는 알잖아요. 수입이 뭐해서 감소한다고 알는데 그거를 전제하지 말고 요 본문에 바로 하시는 거죠.
일단 수입 감소는 무시하고 수출이 뭐 했다? 오히려 줄었다. 그럼 줄면 어떻게 돼요? 아이에스가 왼쪽으로 가겠어요. 다시 왼쪽. 그럼 왼쪽 가면 금리가 인하되면서 외환이 유출되고 환율이 상승하면서 다시 수출의 증가로 아이에스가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럼 순수출, 총소득 모두 영향 주지 않는다. 이렇게 돼버리죠. 변동에서는. 그러니까 변동을 쓰면 영향은 주지 않는다. 이렇게 될 거고, 고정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아이에스 왼쪽 이동했을 때 외환 유출 되고 외환시장 개입, 개입 들어가죠. 외환을 매각하죠. 그럼 시중 통화량 감소 하니까 엘엠이 또 왼쪽으로 이동하죠. 그래서 이때는 국민소득은 감소할 거 아니야 또. 그러니까 환율 제도에 따라 이게 달라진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 번도 답이 될 수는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확실한 건 답이 삼 번이에요. 확실한 거. 그래서 이 객관식 문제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객관식은 무조건 제일 가까운 걸 답을 찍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나머지는 고민할 필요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 번을 찍으신 분들이 지금 힘들어하는 거지. 요거 답이 되지 않을까? 근데 삼 번 찍은 분들은 억울할 거야. 왜? 자기 답은 확실한데 괜히 이 번 답이 정답 처리돼 버리면, 복수 정답 나와버리면 확실한 답 찍은 분들 입장에서는 이 번 찍은 분들이 얼떨결에 점수를 또 얻으니까 싫어하겠죠. 그래서 약간 지금 이견이 있는 것 같아요, 서로. 근데 무조건 정답은 삼 번이에요. 삼 번은. 그래서 이 번은 약간 애매할 수 있다. 이 부분은. 그래서 이제 문제 약간 오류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볼 때 이의 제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정답 무조건 삼 번이 되는 게 확실하니까. 근데 이 번 같은 경우도 이제 문제 소지 있긴 해요. 이 부분. 그래서 한번 내용 정도 보시면 되고, 고정 같은 경우와 변동으로 나눌 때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 만약 이 변동 고정이 되면 답 이 번 같은 경우도 지금 애매하게 나오죠. 그래서 아까 변동은 불변, 고정은 국민소득도 감소. 그러니까 이게 변동 고정 다 안 맞잖아. 이것도 두 개 써도. 그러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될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